절 우리 함께 암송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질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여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아멘. 여호와를 앙망한다. 오직 하나님의 도움만을 간절히 사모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질 않지만 하나님은 이 거친 세상에 몸담고 있는 우리들에게 앙망하는 자를 위해서 하늘의 평강을 항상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오늘도 그 평안을 사모하며 오늘 읽어야 할 말씀이 에스더서 사 장부터 칠 장입니다. 사 장에서는 유다인을 전부 죽이기로 결정한 문서 때문에 모르드개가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이 오 장에서는 모르드개의 제안에 의해서 에스더가 또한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육 장에서는 모르드개가 결국은 영광을 얻게 되고 칠 장에서 유다인들을 몰살시키고자 했던 하만이 오히려 몰락하는 이러한 내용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맥락 속에서 유대인들이 명절로 정하고 지키는 이 부림절, 부림절이라고 하는, 부르라고 하는 이 제비를 뽑는다. 그 단어에서 부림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가 유래가 됩니다. 그러면 이 유다인이 전부 멸절당할 위기 가운데서 어떻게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었는가? 그것이 오늘 에스더서 사 장 팔 절입니다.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배어 알게 하고 또 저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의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아직까지 에스더가 유대인인 것을 왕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유대인을 전부 몰살시키고자 하는 왕의 어명이 찍힌 공문서가 하달이 됐습니다. 이제 유대민족의 절대 위기 가운데서 모르드개가 굵은 베옷을 입고 울부짖습니다. 결국은 모르드개를 통해서 에스더에게 유다인에 대한 이 몰살 계획을 알게 되고 에스더에게 깨우칩니다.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여기 간절히 히브리 단어에 바카시 그러는데 이 바카시라고 하는 것은 쉬지 않고 부지런히 그런 뜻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제 이 공문서대로 하면 수일 내에 모든 유대인들이 다 몰살당할 위기입니다. 그러니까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그런데 아무리 기도한다고 이 문제가 해결되느냐? 그러니까 이 에스더가 두 가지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금식입니다. 에스더 사 장 삼 절에 보면 왕의 조명이 각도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고급하며 부르짖고 굵은 베를 입고 죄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바벨론의 포로가 돼서 포로 생활하는 것도 억울한 판에 이 권력이 바뀌면서 이제 이 바사 왕의 지배하에 놓여 있던 이 포로들이 결국은 모두 유다인을 멸절하라고 하는 왕의 직인이 찍힌 공문서가 각 지방에 다 하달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공문서를 보고 유대인들은 크게 애통하면서 여기 보면 금식하고 고급하고, 이 고급은 뭡니까? 목을 놓아 우는 걸 말합니다. 그리고 부르짖고, 예? 이 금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금식하는 방법이 자기를 괴롭히는 것이다. 레위기 십육 장에서 그렇게 정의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민족의 말살의 위기를 놓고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너는 왕의 부인이 되었다고 네가 유대인이라고 너는 살아남을 줄 아냐? 만일 네가 외치지 않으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셔. 그러니까 이 에스더가 결단하는 겁니다. 왜? 왕이 부르지도 않는데 함부로 왕 앞에 나가면 왕이 마음대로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왕의 부름을 받지 못한 때가 벌써 삼십 일이 지났다고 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 내 형편도 이 지경인데, 그런데도 결국은 에스더가 어떻게 합니까? 사 장 십육 절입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이제 내가 결단하겠습니다. 왕이 나를 부르지 않았지만은 내가 작정하고 왕 앞에 갈 겁니다. 그냥은 나가지 못하겠고 나를 위해서 모든 유대인들이 금식하세요. 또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나도 금식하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갈 것입니다. 규례가 뭡니까? 왕이 왕후를 불러오라. 왕의 명령이 없으면 왕후라도 왕 앞에 나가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이런 왕의 규례를 내가 어기고 왕 앞에 가겠습니다. 왜? 죽을 각오를 했다는 겁니다. 이런 금식, 하나님이 이런 금식을 좋아하십니다. 왜? 자기를 괴롭힌 겁니다. 금식의 목적은 자기를 괴롭히는, 예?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말씀하셨죠. 이렇게 기도하라. 그건 뭡니까? 하나님과 나의 관계. 또 이렇게 금식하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 나를 다루는 자세, 대아 관계. 그 다음에 구제는 뭡니까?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대인관계. 그러니까 기도는 대신관계요, 금식은 대아관계요, 구제는 대인관계라고 하는 이 세 가지 관계, 거기에 금식, 예? 자기를 다스리는 겁니다. 뭐 때문에? 민족의 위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에 보면 유대인들이 언제 금식하느냐? 첫 번째 회개할 때, 두 번째는 전쟁에 나갈 때 금식합니다. 그리고 국가적인 위기가 있을 때 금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병든 자가 있을 때 그 병든 자를 치유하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죽은 자가 있을 때 그를 위해서 금식하며 애곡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스더는 민족의 위기, 예? 우리 육삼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그냥 선거가 아니라 뜻이 있고 정신이 말짱한 사람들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건 대통령 선거가 아니다. 자유민주주의로 갈 것이냐, 김일성, 예? 공산주의화 될 것이냐, 이건 체제의 선택이다. 아주 중요한 기회다. 일생일대에 더 이상 이런 투표 앞으로 할 수 없는 때도 우리 앞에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이 위기, 예? 정치적인 위기, 경제적인 위기, 예? 문화적인 위기, 총체적인 위기 앞에서 백성들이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되느냐. 그게 바로 교회와 지도자들과 성도들이 이 일을 위해서 금식하며 부르짖는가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스더의 기도가 무엇이냐? 결사항전의 기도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뭐 그냥 하든지 말든지가 아니라, 될 대로 되라가 아니라, 이제 이것이 안 되면 나도 죽겠습니다. 몰살당하는 계획에 의해서 죽으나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가서 왕의 처형을 받으나, 이 결사항전의 기도, 그때에 그 유대인들의 역사를 보면 유대인들은 이런 결사항전의 기도가 역사의 고비 때마다 있었습니다. 우리 근자에는 육일 전쟁을 통해서, 예? 미국에 유학 와 있던 모든 이스라엘 학생들 전부 나라의 위기를 위해서 전쟁에 참여했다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에 아랍권의 학생들도 아무도 보이질 않았습니다. 너희들은 어디 갔었느냐? 예, 전쟁터에 나오라 그럴까봐 모두 숨었습니다. 그 차이입니다. 결사항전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자세. 또 역사적으로 보면 그 마사다라고 하는 에이디 칠십삼 년 사월 십육일 로마가 침략을 해서 마지막 구백육십 명이 그 마사다라고 하는 천연 요새 속에 올라가 있었습니다.
넉넉한 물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 군인들이 끈질기게 이 마사다를 공격하게 될 때 그때 지도자 이런 결정을 내립니다. 우리가 전쟁에 패해서 죽으나 우리 모두 자결합시다. 그러고는 열 명의 지도자를 뽑아가지고 열 명씩 단위로 묶어서 한 사람이 아홉을 죽이고 그 다음엔 다시 모이면 열 명이 또 제비를 뽑아서 제비 뽑은 사람이 아홉 명을 죽이고 마지막에 스스로 자결해버리는 아주 비참한 전투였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그 성을 함락하고 보니까 죽은 사람만 즐비합니다. 그런데 먹을 것도 풍부하고 마실 물도 있고 그런데 모두 자결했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로마 군인의 손에 의해서 짓밟히느니 차라리 우리는 깨끗한 순교의 죽음을 하겠다. 그게 그 유명한 마사다 전투입니다. 그래서 이, 이 마사다를 유엔에서는 그 문화재로 등록을 시켰습니다. 그게 아마 이천일 년인가 그런데 문화재로 등록을 해서 세계 유산으로 기념을 하는 겁니다. 그게 유대인의 정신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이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이 놀라운 고백. 그래서 우리가 이 결사항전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을 하시고, 그럼 무엇을 기도하느냐? 시편 이십이 편 이십팔 절입니다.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 근데 문제는 나라가 하나님의 것이지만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나라를 세우기도 하고 나라를 무너뜨리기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올바른 사람을 선택하고 세우는 것, 이건 기독교 신앙의 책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정말 주의 뜻을 실현할 수 있는 나라를 세워야 됩니다. 무엇을 통해서? 선거를 통해서. 그 한국의 역사학자 함석헌 선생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선거가 왜 중요하느냐? 여러 후보들 가운데서 완벽한 놈을 뽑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덜 나쁜 놈, 예? 가장 나쁜 놈을 뽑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가장 덜 나쁜 놈을 뽑는 것이다. 만약 그놈이 그놈이라고 선거를 포기하면 제일 나쁜 놈이 다 해먹는다. 그게 유명한 함석헌 선생의 어록입니다. 민족이 깨어나야 된다. 정신 차려야 된다. 이게 참 우리가 교회가 이런 신앙을 가르쳐야 됩니다. 예수 믿고 복받고 구원받는 그건 장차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지만은 이 땅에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예? 그런 믿음, 그런 삶, 예? 그런 훈련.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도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라고 하는 믿음으로 헌금하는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왜? 이게 훈련이기 때문에 이 훈련을 바로 해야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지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나라를 분명히 세워주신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는 내일 죽을 것처럼 기도하고 일할 때는 백 년을 더 살 것처럼 일을 해야 된다고 하는 우리가 이 교훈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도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는 은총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